물어봐. 안 먹고 있는데요, 지금?
어때요? 예?
안 먹고 있는데요, 지금?
안 먹고 있어요?
네.
대답하세요, 그래도.
되게 좋아요.
아, 좋아요?
네.
아. 또, 친구는
네? 뭔가 재밌어요.
뭔가 재밌어요?
되게 재밌고요.
뭐가, 어,
되게 공부도 쉽고요. 다 쉬워요.
공부도 쉬워요? <laughs> 뭐가 재밌어요?
그냥 다요.
그래? 아침에 일어나는 거 안 힘들어요?
네. 그냥 막 가요. 그냥 우리 애들이 나 깨워요. 오늘은 아무도 안 일어나서 못 깨웠습니다.
동성학교 오니까 뭐가 재밌어요?
친구들하고 같이 자는 거야.
친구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재밌어요?
네.
자, 동성학교 오니까 뭐가 재밌어요?
그냥 노는 거.
<laughs> 노는 거? 공부 안 해요?
또 하고 있어요.
자, 엄마한테 한마디.
저요?
엄마한테 한마디.
엄마 여기 계시는데.
엄마 여기 있어? 그래도 한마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엄마한테 한마디. 엄마한테 한마디.
안녕하세요.
아, 인사.
잘 지내고 있습니다.
잘 지내고 있습니다. 엄마한테 한마디.
잘 지내고 있습니다.
아, 엄마한테 한마디. <laughs> 집에 가고 싶어. 엄마한테 한마디.
잘 지내고 있어요.
어, 엄마한테 한마디.
집에 가고 싶어요.
왜? 엄마한테 한마디 안 해요? 별로 하고 싶지 않나 보네.